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3장 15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마노아가 하나님의 천사에게 말했다. 조금만 더 우리와 함께 계십시오. 당신을 위해 새끼 염소 한 마리를 잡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마노아에게 말했다. 좀 더 머무를 수야 있겠지만 너의 음식을 먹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번제물을 준비하여 바치고 싶거든 어서 바쳐라. 마노아는 자기가 하나님의 천사에게 말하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래서 마노아가 하나님의 천사에게 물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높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말했다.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너무 놀라워서 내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마노아는 새끼 염소 한 마리와 곡식 제물을 가져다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바위 제단 위에서 제물로 바쳤다. 제단에서 하늘로 불꽃이 솟아오르면서 하나님의 천사도 제단 불꽃을 타고 올라갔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그것을 보고 바닥에 얼굴을 대고 엎드렸다. 이후 그들은 다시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 못했다. 그제야 마노아는 그가 하나님의 천사인 것을 깨달았다. 그가 아내에게 말했다. 이제 우리는 죽은 목숨이요 하나님을 보았으니 말이오. 그러자 그의 아내가 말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실 작정이었으면 번제물과 곡식제물을 받지 않으셨을 테고 아이가 태어나리라고 이 모든 것을 계시해 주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여인이 아들을 낳자 그들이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다. 아이가 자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 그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단지파의 진에 머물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셨다. 자, 마노아는 자신의 바램대로 여호와의 사자를 직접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아들이 태어날 것과 또 그 아이를 나실인으로 키워야 한다는 것을 직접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노아는 이 모든 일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집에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그 아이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습니다. 이 삼손은 작은 태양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태양을 섬기는 이방 종교가 반영된 이름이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또 나중에 이제 삼손이 좋아하는 여자 이름이 들릴라였는데요. 들릴라는 밤이라는 의미인데 그 이름과 또 삼손이 눈을 잃게 되는 사건과 관련해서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자, 삼손은 분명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선택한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부모는 하나님의 기묘한 역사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날에 이 세상 역시 구원의 비밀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생각과 달리 깊고 신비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깨닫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친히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